유리하다. 가을이 오면 눈부신 아침 햇살에 지친 비친 그대의 모습이 아름다워요. <laughs> 많이 지쳤나 보다. 비친이라 해야 되는데 지친해 뭐 이러니까. <laughs> 가을은 천고마비, 하늘은 높고 마을은 살찌고. 하지만 그래도 좋아요. 살쪄도 좋아요. 가을은 왜냐면 예쁜 아이템들이 많이 나오잖아요. 가을이 되면 막 쇼핑 욕구가 막 올라오는 거예요. 계속 이렇게 보다가 마음에 드는 제품 샀어요. 이미 사서 한두 달이 지난 것들도 좀 있어요. 왜냐면 딱 나올 때 사야지 사이즈가 저한테 맞는 게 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가을맞이 쇼핑템으로 사놓은 것들 하나씩 풀어볼게요. 오늘의 유리하다는 가을맞이 쇼핑템입니다. 저희가 그동안 얼굴에 바르는 거, 먹는 거, 가방이나 신발 같은 거 소개를 많이 해드렸지만 의류를 안 했어요, 의류를. 왜냐면 뭐, 뭐 몸 상태가 좋은 상태는 아니어가지고 뭐 이제 그랬는데 그래도 가을은 바야흐로 아우터의 계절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제가 브랜드별로 아우터를 세 개를 샀는데 일단 첫 번째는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바로 그곳! 짜라짜라! <laughs> 이번 신상의 트위드 재킷을 제가 샀습니다. 재작년만 해도 트위드 재킷이 좀 길었거든요. 한때 잠깐 크롭으로 올라와서 제가 등한시 했는데 이번에는 아주 적절한 길이로 떨어져가지고 구매를 했어요. 블루. 하, 제가 또 블루 잘 받지 않습니까? 블루? 보면은 단추도 디테일이 괜찮고 이 원사도 되게 여러 원사를 되게 잘 썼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런지 가격대는 좀 있었어요. 십사만 원대? 자라 브랜드 떼고 만약에 백화점 브랜드 달았다 그러면 한 사오십만 원도 했을 것 같아요.
싼돌이었어 봐.
음, 싼 들였으면은 한 육십만 원 했겠지? 물론 퀄리티 좀 다를 수 있겠지만. 자, 그리고 이 안쪽에 따란 격렬한 요 안감이 되어져 있더라고요. 그리고 안감 좀 넉넉하게 써서 제가 입어봤는데 편하더라고요. 쨍기지 않고. 예쁘죠? 그리고 이게 봐봐요. 예쁘다? 이 선이 요렇게 짧으면은 민망하고 너무 길면은 좀 답답해요. 근데 딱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청바지에다가 그냥 입기도 너무 좋고 아니면은 약간 롱스커트랑 매치해도 되고. 아니 그리고 나는 이걸 접는다고 하는데 패션쇼 호스트는 이걸 turn up한다 그러고 여기 주머니 있어요 막 이러는데 어 여기 포켓이 있고요 막 이렇게 하더만. <laughs> 단추도 뭔가 말이 있었던 것 같은데 생각이 안 나네. 이게 다 실, 실제로 열리고 닫히는 친구예요. 그래서 이거 이제 길이에 따라서 계절감에 따라서 요렇게 여기도 다 주머니가 실제로 있는 거예요. 얘도 괜찮은 거지. 사실 이거 주머니 파고 이러는데 가격이 올라간다면서요, 옷들이? 저는 지금 스몰 사이즈 입었고 보통 자라를 그 이십 대 후반에는 X small 입었거든요. 애기 낳고 몸무게 최고점이었을 때 미디움 입었다가 지금 스몰로 다시 돌아왔어요. 다행히. 하의는 자라에서 사지 마세요. 스페인 애들 다리 긴 애들 맞춤이라 가지고 대한민국 사람한테 맞질 않아. <laughs> 다리가 이렇게, 이렇게 <laughs> 이만큼이 남아있더라고요. 수선비가 더 드니까 자라는 게 위에 거 이렇게 자켓 같은 거 한번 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두 번째도 의류인데 이거는 올해 건 아니고 작년 거예요. 근데 제가 너무 파격 세일 가격으로 사가지고 짜잔! 더 오픈 프로덕트라는 브랜드고 저도 개인적으로 처음 구매해봐요. 더블유 컨셉에 어느 날 떠있는 거예요. 사십 퍼센트 할인으로. 어, 괜찮아 보이는데? 하고 시켰는데 진짜 괜찮은 거야. 어떤 디테일이 그 아크네 가죽 자켓 같지 않아요? 그래서 어이씨 너무 괜찮은데? 막 이러면서 이제 샀어요. 그리고 지금 여기 양모. 잠깐만요. 소재 좀 파악할게요. 오, 백 퍼센트 폴리에스터네. <laughs> 내가 양모인 줄 알았는데 여기는 폴리에스터고 여기는 양가죽이야. 근데 원래 정가가 사십만 원대였는데 제가 이십육만 원대에 세일하길래 냉큼 샀어요. 내가 이거를 딱 입고 거실로 나갔다? 우리 남편이 뭐야? 또 명품이야? 이러는 거예요. 아니야, 이거 이십 얼마 주고 샀어. 이랬더니 남자 거는 <laughs> 바로 양모 스타일 요 친구가 탈부착이 돼서 가을이다 그럴 때는 그냥 요 가죽만 요거 떼가지고 하면 되고 겨울에는 요걸 입힌 다음에 하면 되고. 근데 이것도 길이가 좋아. 길이가 좀 적당하고 근데 제가 팔이 좀 체형적으로 짧아요. <laughs> 제가, 제가 짧은 거예요, 여러분. 되게 트렌디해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잘 샀다. 그리고 가죽이 아주 얇지도 않고 적당히 두툼하고 안감도 되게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지퍼 다 와이케이케이. 여러분 이런 거 보시죠? <laughs> 와이케이케이. 또 요거 가을 겨울까지도 잘 입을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여러분 이런 이제 양가죽 제품이나 양모 제품들, 뭐 무스탕, 사실 제 시즌에 사면은 너무 정가를 주고 사야 돼가지고 조금 비싸잖아요. 작년 거를 뭐 사십, 오십 퍼센트에서 사는 게 저는 어찌 보면 더 나은 것 같기도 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 워낙 고가니까. 세 번째 의류는 오늘 제가 갖고 온 것 중에 가장 고가입니다. 디올 신상 의류입니다. 디올에서 의류를 처음 사봐요. 정가를 주고 산다는 거는 너무 목이 턱턱 막히는 일이어가지고 생각을 안 했는데 진짜 우리 셀러가 너무 장사를 잘해. 아, 입어보세요. 사이즈 하나 있으니까. 뭐 전국적으로 지금 뭐 어, 글쎄 언제 들어올지 어, 뭐 어떡하지? 어, 어떡하지? 이렇게 된 거야. 정신이 막 어, 일단 주세요. 이렇게 된 거지. 일단 나오는데 뭔지 모르지만 이쁠 것 같죠? <laughs> 미쳤다. 너무 예쁘죠? 그래서 저는 사실 이렇게 두툼한 니트를 원래 잘 안 입어요. 왜냐면 살쪄 보이니까. 근데 얘는 물론 조금 등치가 있어 보이는 건 있는데 겨울에는 모두가 등치가 있어 보이기 때문에 괜찮다. 요 앞부분도 입지만 요렇게 살짝 짧아요. 여기도 짧고 여기도 짧아요. 진짜 뒤가 너무 예뻐. 예쁘지 않아요? 네? 네? 뭐라고요? <laughs> 그래서 요 밑에 청바지 입어도 되고 여기까지 올라오는 얇은 터틀넥을 입고 까만 슬랙스 위에다가 그냥 요것만 딱 해도 되고. 그래서 제가 그때만 해도 다이어트를 이제 막 시작했을 때였어요. 사실 더 꼈어요. 내가 이 옷을 썩히지 않기 위해서 팔뚝을 빼겠다라는 마음으로 샀습니다. 가격대가 조금 비싸지만 삼백만 원대입니다. <laughs> 지금 입들 막혔어? 그래서 제가 정말 팔뚝을 제가 아주 가녀리게 만들어서 여리여리하게 잘 입어보도록 할게요.
김치국물 묻으면 어떡해?
나의 사랑성 디올한테 김치국물이라니. 김치 안 먹어. 김치 끊을래.
신발 안 나올 수 없잖아요. 시즌 지난 명품이 진짜 가격이 확 다운돼서 판매하는 앱이 있더라고요. 트렌비. <laughs> 트렌비에서 구매한 알렉산더 맥퀸의 부츠인데요. 짜란! <laughs> 뭔데? 고무신이야? 막 이러겠지만 진짜 이뻐, 이거 신으면. 여러분 이거 아마 이 운동화가 요 굽으로 되게 유명한 게 정말 오랫동안 유행을 했잖아요. 근데 이번에는 이게 부츠로 나왔어요. 그리고 막상 신어보니까 불편할 줄 알았거든요. 되게 쑥쑥 잘 들어가고 잘 빠지더라고요. 그리고 이 겉에가 저는 처음에 이게 뭐냐, 고무냐? 막 이랬었어요. 다 가죽이에요. 안에는 전부 다 가죽으로 덧대어 있어서 정가는 팔십만 원이 넘어요. 삼십만 원대에 샀어요. <laughs> 너무 좋은 게 뭐냐면 보통 이런 신발 신으면 솔직히 다리가 예뻐 보이기 쉽지 않아요. 근데 이 굽이 상당해요. 이게 또 옆에는 이렇게 패여 있잖아요. 그래서 다리가 안 짧아 보이고 오히려 길어 보이는 거예요. 위에는 약간 첼시부츠 스타일로 되어 있잖아요. 근데 밑에는 완전 운동화예요. 착화감이 진짜 끝내주고 너무 편하고 겉에 약간 고무화돼 있잖아. 눈 오는 날. <laughs> 우리가 신발 뭐 관련되는 거 컨텐츠를 하면 신발은 신어서 바로 보여줘야지 하시는데 보여드릴게요. 저기 <laughs> 우리가 여기가 장소가 너무 좁아. 우리 피디 무릎 꿇고 있어요 지금. <laughs> 장소가 좁아가지고. 엄청 스타일리시해 보여. 괜찮더라고요. 아무튼 이번 가을 겨울에 아주 제가 잘 신어볼 수 있지 않을까? 분명히 백이 쉬웠는데 이상하다. 자, 그리고 이제 목에 뭘 두르는 시즌이 됐어요. 안 나오면 섭섭하지. 샤넬 스카프를 한 번도 사본 적이 없어서 대략 가격이 얼마인지 몰랐어요. 에르메스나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저렴한 편이에요, 샤넬 스카프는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와, 너무 예쁘지? 딱 좋죠? 우리 셀러가 또 아, 이렇게 해서 보여주는데 그거 혹시 실크예요? 그랬더니 네, 백 퍼센트 실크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다 이렇게 얹어서 보여주는데 저거 얼마일까? <laughs> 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. 저기다 좀 보태면 백이 나오지 않을까? <laughs> 막 이런 생각도 들고 오십만 원대였어요. 근데 이거는 어떻게 매냐면 근데 사실은 뭐가 없어요. 이게 겨울에 커피숍 같은 데 갔다 그러면 코트를 입고 있다가 벗잖아요. 그럼 그냥 이렇게 걸치고 있는 거야. 나는 이게 그렇게 분해나 보이더라. 아니 이렇게 봐봐요. 멀멀한 검정색 자켓 안에다가 걸치고 있는 거예요. 실크다 보니까 너무 부드럽고 뭐 한 겹 걸친 것 같지도 않아. 두껍지도 않고. 이러면 사실은 되게 심심하고 보온성에도 떨어지는데 얘가 딱 두르면 어 샤넬. 그리고 밖에다 둘러도 예뻐요, 사실은. 네, 이렇게 밖에다 두르고 가방 여기다 이렇게 툭 걸치고 이렇게 다녀도 되고. 스카프는 그냥 괜찮은 패턴 있으면 그냥 하나 집으세요. 샤넬에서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마지막은 벨트입니다. 요즘에는 그 벨트로 못 부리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. 근데 여름엔 솔직히 멋이고 나발이고 벨트 여기 땀 짜가지고 <laughs> 코트 한가운데다가 이렇게 차가지고 그 디올 벨트를 되게 잘 착용했었거든요. 근데 그때는 아예 검정색 블랙의 벨트였고 이번에는 아예 패브릭으로 샀어요. 사실 이게 조금 더 두꺼운 것도 있어요. 이렇게 두꺼운 거. 근데 그거는 제가 약간 소화하긴 어려울 것 같아서.
두꺼운 건 잘못하면 챔피언 같잖아.
어. 어, 맞아 맞아. 또 이 벨트를 하려면 살을 빼야 돼. 징글징글해 아주 그냥. 사실 긴 코트 밑에다가 뭐 이렇게 그냥 입고 다니면 되게 날씬해 보이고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이번에는 아예 패브릭으로 된 걸로 사니까 이게 의외로 청바지 벨트 있는 데까지 제가 넣어봤거든요. 들어가더라고요. 문제는 제가 작년에 사이즈 생각을 잘 못하고 샀어요. 약간 살이 찌니까 안 맞는 거야. 얘는 사이즈가 치밀하게 막 육십, 육십오, 칠십, 칠십오 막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넉넉하게 사세요. <laughs> 우리가 언제 살찔지 모르니까. 요 벨트 하나로 좀 재미없는 자켓이나 코트가 좀 재밌어지더라고요. 하나 갖고 계시면 아마 평생 쓰실 거예요. <laughs> 평생. 아, 바람이 부네. 아, 추워. 아, 실크 스카프. 가을이 오니까 꾸밀 게 많아져서 여러분 너무 신나죠? 또 계절이 바뀔 때 또 이런 거 하나씩 사줘야 우리가 또 멋부리는 재미가 좀 있잖아요. 머리엔 쓰지 마시고요. <laughs> 어, 더워. 오늘 우리, 우리는 아직 팔월 중순이에요. 굉장히 더위를 감수하고 여러분들과 정보를 나눠봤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해보니까 원래 정가가 좀 비싼데 좀 싸게 살 수 있는 루트 같은 거를 되게 반기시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직구 사이트 <laughs> 앱 있죠. <laughs> 한 시즌 지난 거 싸게 파는데, 그런데 서로 좀 정보 좀 나누고 그래요. 여기까지 할게요. 좋아요, 네, 구독 제발 좀 누르시고요. 댓글 쇼핑 정보 좀 공유하도록 해요. 기다리겠습니다. 안녕.